한번 구호 한번 외치겠습니다. 우리가 이겼다!
우리가 이겼다!
우리가 이겼다!
우리가 이겼다!
우리가 이겼다!
우리가 이겼다!
이재명 끝났다! 이재명 끝났다! 이재명 끝났다! 여러분 잘 아는 것처럼 일본에 일본 교조가 있었습니다. 적군파라고는 일본 그 조합이 있어 노동, 우리나라 같은 민노총 조합이 있었는데 이십 년 되니까 다 끝났습니다. 우리나라도 수명이 다 했습니다. 이미 전교조는 퇴색의 길로 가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교사 노조가 오만 명이 되고 전교조가 지금 사만 명대로 떨어졌다고 지난번에 말씀을 드렸죠. 그 다음에 민노총이 요새 무너지고 있습니다. 왜 무너지니까 아실 거예요. 민노총이 바로 이공삼공 세대들이 안에서 치받고 있습니다. 사월, 아, 사, 이월 이십일일 날, 어, 이공삼공 젊은 세대들이 지금 이천 명이 모여서 노조를 다시 창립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그분들은 창립을 하면서 젊은이들이 창립을 하면서 우리는 회계 장부를 완전히 공개하겠다. 그래갖고 민노총에 대항해서, 어, 나섰습니다. 윤 대통령이 바로 그런 노조라면 정부에서 지원해 주겠다. 그래서 바로 이제 민노총이 갈 길이 없는데도 민노총이 지금 안에서 간첩질해가지고 북한 지시대로 움직였습니다. 이게 바로 여러분 지난번에 대우조선 파업도 그 핵심 세력이 간첩이었고 이게 들통이 나서 지금, 어, 끝장 나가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어, 또 요, 윤 대통령이 참 운이 좋은 정말 기회를 잘 타고난 대통령이다. 윤 대통령은 대통령이 되려고도 안 했는데 윤미향이가 대통령 출마시켰습니다. 그렇죠? 어, 그 다음에 이재명이 대장동이 윤 대통령 대통령 당선시켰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지금 윤 대통령이 경제도 어렵고 나라가 지금 엉, 좌익들에 의해서 엉망진창인데 이재명이 대장동을 비롯한 열 가지 사건이 바로 대통령, 딴 대통령이 무슨 일을 해도 다 덮어가는, 예를 들면 민노총을 지금 대통령이 회계장부 내놔라 그러고 지금 들이엎고 있는데 여기에 바로 이재명이나 민주당이 도와줄 저력이 없습니다. 그 이재명 비리 때문에 이렇게 해서 바로 이재명이가 바로 윤 대통령이 소신껏 할 수 있도록 좀 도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이, 그런 얘기를 해요. 윤 대통령이 꽃놀이패를 하고 있다. 이재명이가 잡혀 들어가도 좋고 내년 사월까지 안 잡혀 들어가서 계속 방탄막이면 여론이 등을 돌릴 거고, 그렇게 손해 날 건 하나도 없는 게 윤 대통령입니다. 근데 윤 대통령은 바로 이 좌익 세력들을 척결하는데 아주 절호의 기회를 잡혔습니다. 여기에 지금 외국까지 도와주고 있습니다. 우리 경제가 참 어려운데 안에서는 어떨 방법이 없는데 여러분 잘 아는, 어, 그 러시아하고 이제 우크라이나 전쟁이 벌어져가지고 지금 여러분 잘 아는 육이오 때 우리나라 전쟁 나니까 어느 나라가 부자가 됐습니까? 일본이 부자가 됐죠. 그런데 우리나라에 지금, 어, 여러분 잘 아는 옆에, 우크라이나 옆에 있는 폴란드라는 나라가 우크라이나하고 같은 종족이랍니다. 같은 언어를 쓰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사조인가 오조원어치 그 방산 무기를, 어, 탱크를 이제 폴란드에 수출했는데 이게 폴란드로 갔는지 폴란드 통해서, 어, 우크라이나로 갔는지 모르지만 요새 우크라이나에서 우리나라한테 그 거기에 쓸 수 있는 포탄을 좀 이제 보내달라고, 어, 팔으라고 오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바로 그 우크라이나의 전쟁에 우리가 일본처럼 우리 방산 무기를 팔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왔습니다. 또, 어, 여러분 잘 아는 중동, 우, 저 중동에 있는 그, 어, 터키죠. 그래서 요새 그쪽에서, 어, 지진이 일어났고 아주 대참사가 벌어졌지만 이걸 또 한국 사람들이 가서 복구해서 제이의 중동법을 일으키는 좋은 기회가 왔습니다. 그래서 대통령은 지금, 어, 날개를 달고 지금 뛸 수 있는 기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삼월 일일 날 온 국민이 다 모여서 마지막으로 문재인 일당, 이재명 일당을 쓸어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큰 박수 부탁합니다.
그래서, 어, 삼월 일일에 광화문으로 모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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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우리는 지금 민족, 민족 중흥 역사적 사명을 띠고 이 말을 박정희 대통령이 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말을 좀 바꿔봤습니다. 남북 통일의 역사적 사명을 띠고 우리는 이 땅에 태어났다. 그래서 바로 전광훈 목사와 함께 우리가 남북 통일의 길이 머지 않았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마지막으로 요새, 에, 그 천주교의 주사파 빨갱이 신부들이 날뛰고 있습니다. 하나만 네, 읽어드리겠습니다. 며칠 전에 저한테 아주 그 신자분이, 자매님 한 분이 저한테 강력하게 이동진, 김동진 신부라는 서판교의 그 성 안드레아 성당의 신부님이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강론 시간에 이런 얘기를 했답니다. 아, 지금 검찰이 증거도 없이 이재명이를 지금 잡아넣으려고 그런다. 그러면서 그 뒷말이 무섭습니다. 눈에는 눈, 이에는 이, 반드시 보복해야 된다. 이게 바로 천주교 신부들이 하는 얘기입니다. 이게 천주교는 전부 붉은 신부들이 전부 장악해가지고 지금 천주교가 빨갛게 되고 있습니다. 월남이 패망한 게 바로 이, 이 신부들이 공산당 앞잡이가 되면서 월남이 패망했죠. 그런데 우리나라가 똑같이 가고 있습니다. 내가 왜 이 얘기를 하면 오백칠십만 천주교 신자 여러분, 삼월 일일 날 여기 모두 모여서 이재명과 정의구현사제단 밀어낼 수 있도록 한 사람도 빠지지 말고 나와주십사 아, 부탁드리고 싶어서 오늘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아, 그리고 다시 한번 구호 외치고 내려가겠습니다. 이재명을 끌어서 처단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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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재인도 끌어서 처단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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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이겼다!
이겼다!
우리가 이겼다!
이겼다!
우리가 이겼다!
이겼다!
삼월 모이, 삼월 일일에 모두 광화문에 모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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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이자!